자, 지수로그 함수 응용 수능 발전 문제 사 번부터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있고요. 일 차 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지금 이분의 일이라는 밑을 가지고 에프엑스, 지엑스 있고 팔분의 일인데, 자, 팔분의 일을 먼저 좀 바꿔보면 이분의 일의 삼 지엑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지수를 보시면, 자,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렇게 있었고 삼 지엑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밑이 영에서 일 사이인 밑을 가지고, 그치, 그치? 영에서 일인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감소하는 형태의 음, 지수함수다라고 볼 수 있지. 그러면은 지금 등호가 좌변이 더 크다가 돼 있으면 지수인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하는 거랑 삼 지엑스 밑을 같게 만들었습니다. 걔는 현재 이런 상태가 되어줘야 된다라는 거겠습니다. 그럼 이제 좀 이항을 시켜주시면 에프의 x 지엑스의 마이너스의 삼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지엑스로 묶어주시면 에프엑스의 빼기의 삼이라는 녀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서 양수, 음수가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케이스가 나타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부분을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지엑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삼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요때 지금 영보다 큰 부분이야. 그럼 수직선으로 표현을 해주면은 얘는 삼을 기준으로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범위가 나오고, 자, 에프엑스가 삼 이하다라는 부분은 여기 삼이라는 경계를 기준으로 아래에 있는 부분이니까 요런 형태의 예, 곡선이 해당하는 부분이네. 그러면은 범위가 일에서부터 오까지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럼 그 안에 들어있는 자연수는 삼과 사와 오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럼 이제 마찬가지겠지. 자, 이번에는 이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 보이는 삼을 기준으로 여기 밑에 아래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또 수직선을 표현을 해주면 삼 이하를 얘기를 하는 거고, 또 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이제 요 삼을 기준으로 또 이 부분 음, 큰 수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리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공통 겹치는 부분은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인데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일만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놓고 보면은 우리가 삼, 사, 오와 일을 더하면 돼서 총 십삼이다 라는 이런 답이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 백이다. 자, 곱이 백이다 라는 거는 x 값의 음, 값들의 곱이 백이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얘를 지금 치환을 시킬 건데 로그의 십이니까 그냥 상용 로그지. 얘를 t로 치환시킬 건데 그럼 t의 제곱에 빼기에 케이티에다가 빼기에 이는 영. 여기서는 근이 이제 뭐 티원, 티투 이런 패턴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건데, 그지? 티원, 티투의 곱이 백이 아니라는 겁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는 x 값들의 곱이 예, 백이다. 그럼 두 근을 내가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이제 티원이란 녀석은 패턴이 로그의 알파, 상용 로그, 티투란 녀석은 로그의 베타, 이런 패턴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두 근의 지금 곱을 알파와 베타의 곱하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티원이랑 티투를 어떻게 해야 돼? 더해줘야 우리 로그끼리의 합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로그의 알파 베타의 형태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이제 얘는 로그 백이 되는 거니까 얘는 이입니다. 아, 요 t 버전, t 버전의 방정식에서 얘는 두 근의 합을 구했더니 걔가 이다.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러면 근계수 관계를 써주면 되는 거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k로 나오는 거지. k가 지금 이입니다. 라고 해서 오 번은 이 번으로 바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얘는 두 근을 알파 베타 또 마찬가지 패턴이네. 알파 베타는 x의 근이 알파 베타다라는 소린 거야. 자, 이 부분을 좀 처리해 주시면 로그의 삼의 x 빼기에 로그 삼의 삼인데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요 구가 보이는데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제곱이 또 역수로 나오면 이분의 일 돼서 십 로그 삼의 x 나올 거고 플러스 이십육입니다. 그럼 또 이제 로그의 삼의 x를 t로 치환을 시켜줄 건데요. 그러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빼기에 십 티에 더하기 이십육은 영이다. t제곱에 빼기에 이티가 나올 건데 얘랑 미리 계산하면 십이 티가 되고요. 일이랑 이십육 더해서 이십칠이 된다. 그럼 삼이랑 구, 얘는 이제 계산이 되네. 아까처럼 근계수 관계를 쓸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t란 녀석이 삼이 되든지 구가 되든지인데 t라는 녀석은 아까 로그 삼의 x였거든요. 그럼 x는 삼의 삼승과 삼의 구승 이렇게 나오는 거지. 곱하랬으니까 삼의 십이 승이 답이다 해서 오 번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 다음은 뭐 칠 번은 질문이 없었고 팔 번은 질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지? 자, 로그 부등식. 자, 로그 부등식은 항상 로그 부등식은 로그 부등식은 기본적으로 항상 진수 조건, 진수 또는 밑 조건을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그 조건에 대한 부등식을 하나 만들어서 그렇게 하다 보면 항상 연립 부등식이 나타난다는 거야. 연립 부등식. 저 조건 때문에, 조건들 때문에 부등식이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진수 조건을 한번 볼게요. 좌변은 지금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이인데 얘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우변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가 영보다 커야 돼요. 자, 위에 거 계산해 주시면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고, 밑에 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니까 일보다 작다가 돼. 자, 그러면 요걸 수직선상에 좀 표현을 해보시면, 자, 위의 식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고 일보다는 큰 이런 상태가 만들었는데, 두 번째는 일보다 작다가 만들어져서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범위는 x라는 게 마이너스 이보다 작습니다 라는 기본적인 진수 조건으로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이제 진수끼리 비교를 하면 되죠. 이제 진수들을 비교했을 때 요 좌변의 진수랑 우변의 진수가 있는데 밑 자체가 현재 일보다 큰 밑이니까 이 일보다 큰 함수는 증가하는 함수다, 그지? 증가하는 밑이 이인 함수는 x가 더 큰 게 들어갈수록 y도 더 큰 게 나옵니다. 점점 이제 오른쪽 갈수록 x 커지면 y도 커집니다. 그래서 얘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지. 그럼 넘겨서 이런 식으로 계산돼주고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일. 그럼 빠르게 보시면 마이너스 사에서 일 사이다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아까 전에 진수 조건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 요 두 개를 짬뽕을 해주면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다 해서 얘가 알파, 얘가 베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팔 해서 사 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구 번에 자, 여기에서 지금 이런 그림이 있었을 때, 자, 일단 또 기본적으로 항상 뭐다? 진수 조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x 빼기 일, 그러니까 x 빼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요걸 항상 먼저 적어 놓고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보시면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수직선상으로 표현을 해주면 지금 영이라고 하는 부분과 칠이라고 하는 부분 사이에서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영보다 큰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x 빼기 일이라고 하는 녀석이 그러니까 일보다는 크거나 크거나 같다를 왜 얘기하고 있지? 쌤이 실수했네요. 크거나 같다가 아니고 그냥 크답니다. 그지? 그냥 크답니다. 그래서 일보다 크다가 돼서 일단 진수 조건에 의해서 일에서 칠 사이다 라는 이런 답이 나타나더라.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이는 이제 이 식들을 볼 텐데, 자, 요까지는 로그 삼의 에프엑스인데 얘는 지금 밑이 삼분의 일이니까 쟤를 좀 바꿔서 앞부분에 로그 삼의 에프엑스는 그대로 놔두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에다가 로그의 삼으로 바꿔주면 역수가 돼서 이런 식으로 돼버리겠지. 자, 그럼 얘를 합쳐주시면 자, x 빼기 일분의 fx 진수끼리 곱하기 한 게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서 자, 얘는 그러면 삼의 영승이 돼서 일보다 작거나 같게 되고 에프엑스는 x 빼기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원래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다가 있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부분만 보시면 y는 에프엑스라는 것과 y는 이제 x 빼기 일에서 이 y가 더 위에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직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은 자, 여기에서부터 요 부분, 음, 요 부분이 현재 위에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또 항상 교점이지, 그지? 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위에 있는 부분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범위를 나타내 줄 건데 우리가 제일 처음에 또 진수 조건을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지. 일에서 칠 사이가 지금 있었는데요. 여기 지금 위에 있는 부분은 좀 계산하면 뭔가 있을 거야. 영보다 작은 부분에 어딘가에 이렇게 등호를 색칠해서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 사에서부터 해서 이렇게 있을 거다라는 거죠. 이 안에서 지금 자연수는 그러면 사, 오, 육 이렇게 세 개 나오고 다 더하면 십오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 번 에프엑스, 지엑스를 에프엑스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고 지엑스는 지금 지수 함수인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이 지수 함수는 밑이 영에서 일 사이인지 그리고 일보다 큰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더라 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g 닷 에프의 x를 물어보고 있는데 자, 그럼 얘는 지금 a 여기 자리에 x 자리에 에프엑스 들어가니까 이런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지. 저 식 자체가. 그럼 뭔가 쟤를 좀 정리를 해주면 자, 얘가 지금 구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를 해주면 이렇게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a라고 하는 녀석이 만약에 첫 번째 a가 일보다 큰 증가하는 놈이라면 여기 지수가 이 지수가 지수가 큰 게 들어가면 최대값, 작은 게 들어가면 최소값, 큰 게 들어가야 큰 거, 작은 거 들어가면 작은 게 이렇게 나올 건데 이게 지금 일보다 크지 않는 영에서 일 사이가 되면 반대가 된다는 거지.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자, 그럼 일보다 큰 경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최대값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럼 여기 이 지수 부분만을 놓고 보면 자, 얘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상태고 축이 현재 지금 x는 삼인 상태예요. 근데 범위는 우리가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할 거랬냐면 일부터 사까지 할 거랬거든. 어, 다시 한번 일부터 사까지를 할 거랬거든요. 그럼 삼에서 일까지는 두 칸을 가야 돼. 두 칸을 가서 여기가 x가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사는 한 칸만 가야 돼.
그래서 최소값은, 이 녀석의 최소값은 이제 마이너스 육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 녀석의 최대값은 일을 집어넣어 가지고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지수 이 전체 요 전체 함수로 되돌아와서 g.fx가 이제 a가 일보다 큰 경우에 최대값이 지금 이십칠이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저 최대값이 최대값 이제 large m이라 할게. 요 이십칠이라고 하는 값은 말 그대로 아까 저 빨간색 네모 박스 있죠, 그죠? 요 빨간색 네모 박스, 요 빨간색 네모 박스가 최대값 마이너스 이를 가질 때 이십칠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이 승이 됐을 때가 이십칠, 이십칠, 삼의 삼 승이 됐다 이 말인 거예요. 자, 그래서 놓고 보면 그럼 a라는 값은 이 삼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승 이렇게 되고, 자, 그럼 삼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삼 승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이분의 삼이라는 게 일과 이분의 일이니까 일 때문에 삼분의 일 하나 나오고 이분의 일 때문에 루트 삼분의 일 하나 나오고 했더니 얘는 지금 일보다 작은 a가 나와버리거든. 근데 우리가 처음에 뭐랬냐면 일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결과는 말이 안 맞는 거지. 이런 걸 우리가 모순이라 그러죠. 그래서 얘는 불가능하다라는 거고, 그럼 두 번째로 영에서 일 사이인 경우 a가 있다라고 한다면 또 아까 저 빨간 네모 박스 지수 부분 있지? 요 빨간 네모 박스, 빨간 네모 박스 부분에 최대값이 이십칠이 된댔는데 그때 그 최대값이 이십칠이란 거는 a가 지금 여기에 지수가 최소값을 가질 때, 지수가 제일 작은 마이너스 육이라는 값을 가질 때, 예, 지수가 마이너스 육, 지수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값을 가질 때 그때 지금 우리가 어, 최대값을 가질 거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게 핵심이에요. 다시 한번 뭐라고? 얘가 지금 지수가 영에서 일 사이면 감소함수잖아. 그지? 감소함수인데 얘가 지금 작은 게 들어가야 이 전체는 최대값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육 승이라는 값이 최대값 이십칠, 삼의 삼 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삼은 이분의 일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삼분의 일에다가 또 이분의 일 승이니까 얘는 루트 붙여서 루트 삼분의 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또 이제 최소값 small m을 찾으라고 해놨는데 걔는 이번에 제일 큰 거, 지수의 큰 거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을 때지, 그지? 이렇게 돼서 아까 전에 a가 요거였잖아, 그지? 그럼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또 마이너스 이 해주면 얘가 말 그대로 a 이렇게 일 승 이렇게 나와버리네요. 그죠? 그럼 a 일 승은 아까 전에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유리화해주면 삼분의 루트 삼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잠깐만, 뭔가 좀 풀이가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최소값 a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상이니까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네요. 다시 한번. 음, 마지막에 쌤이 이상한 짓을 좀 했어. 미안합니다. 자, a가 지금 요거니까 루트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승을 해야 되니까 루트 삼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지? 역수에서 삼이 되는 거지, 그지? 아이씨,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자, 그래서 답은 삼, 삼이라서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자, 정의역이 일에서 팔십일이다. 그럼 또 밑에 보니까 이 상태를 보니까 얘는 지금 치환시킬 형태가 로그 삼의 x에 대한 상태니까 여기다가 양변의 밑을 삼으로 하는 애를 취해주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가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갈 겁니다. 밑이 일보다 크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영에서 뭐 이걸 t로 치환시킬 거니까 t가 되고 삼의 팔십일은 사 이렇게 범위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이 식을 로그 삼의 x는 t가 되는 거고, 자, 얘는 마이너스 t가 되겠죠, 그죠? 역수가 나오니까 플러스의 이티가 되고 플러스의 십이다. 그럼 저식 y는 마이너스 t제곱에다가 플러스의 이티 플러스 십이 되고, 자, 마이너스 해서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빼기 일을 해주니까 십일이 됐고, 그래서 우리는 t의 범위가 영에서 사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림을 또 그려보면 얘가 지금 일이라고 하는 지점이다. 그러면 지금 영에서부터 사까지 했으니까 영은 한 칸만 가면 되고 사까지 되려면은 세 칸이나 더 가주면 되겠네. 그래서 여기가 t가 영인 지점, 여기가 t가 사인 지점. 그러면은 최대값은 당연히 십일이 나오는 거고 여기 있던 거 최소값은 사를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의 삼의 제곱에 더하기 십일이니까 이다. 최소값은 이, 최대값은 십일. 두 개를 지금 더하랬으니까 답은 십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까지만 돼 있었는데 뒤에는 근데 질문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한 거 보니까 어, 추가적으로 쌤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에서는 치환시킬 게 이의 거듭제곱을 할 게 아니고요. 요 전체를 치환을 시킨다라는 거야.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이의 x제곱에다가 더하기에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면은 산술기하를 써서 최소값은 두 개 곱하면 일이니까 최소값이 이입니다. 뭐 t를 이렇게 치환하면 최소값이 나오는데 얘가 지금 이번에는 그런 게 아니고 빼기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지. 빼기. 빼기가 되면요, 얘는 어느 값이든 다 나올 수가 있어. 어느 값이든 다 나올 수가 있다고. 왜 그렇느냐? 그냥 그래프로서 좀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자, 이의 x제곱이라는 녀석은 요렇게 가고 이분의 일의 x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지수는 요렇게 가는데 그 y좌표끼리 뺄 거란 말이야. 그럼 되게 클 때 요런 y좌표에서 요 y좌표를 빼주면 그냥 조금만 작아져. 그러면 커지면 커질수록 빼지는 값이 조금만 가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y좌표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지금 이런 지점은 똑같으니까 이제 빼버리면 영으로 갈 거고 일 빼기 일이라서. 그리고 반대로 이번에는 요 값에서 이런 값을 빼버릴 거라는 거죠. 그럼 얘는 이제 한참 밑에 음수인 지점으로 나오겠지. 그럼 점점 점점 보면은 이 값, 요 값에서 이런 이제 큰 값을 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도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t의 범위는 그냥 모든 실수가 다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자, 사의 x제곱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제곱은 자, 이 녀석을 제곱한 거 지금 이 녀석을 제곱을 한 상태인데, 그지? 그럼 얘는 지금 뺀 거를 이용해서 하려면 이거를 제곱한 다음에 플러스에다가 두 배에다가 두 개를 곱해야 되는데 곱하기는 지금 일이 돼버리니까, 그지? 그래서 지금 결국에 이 녀석을 t라고 치환을 시켜놓고 보면 요 앞부분은 뭐가 되냐면 t의 제곱에 빼기 이 이런 식으로 돼버립니다. 플러스의 에이티에다가 플러스의 칠 이퀄 제로 해서 t제곱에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오는 영이다. 이런 범위가 나와요. t는 모든 실수에 다 된다. 그럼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판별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값을 갖다가 이제 잡아주시면, 잠깐, 근데 계산을 빼기 더하기를 한다는데 왜 빼기를 했지? 또 계산 실수했네. 쏘리. 자, 얘를 t로 하면 t 플러스 이가 된다 그랬지 아까 전에. t 플러스 이가 돼. 자꾸 계산이 이상하네 그래. 자, 그래서 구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얘가 실근을 가지는 판별식 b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되고 얘가 삼십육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큰 큰 짝짝이죠. 근데 어쨌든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또 그 최소값이 m인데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그 최소값의 제곱은 바로 삼십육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에 자, 일보다 큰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지금 여기 보니까는 로그 x의 y가 보이고 로그 y의 x가 보이는데 서로 역수관계지, 그지? 얘도 여기도 여기 보인다, 그지? 음. 그랬을 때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해봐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또 로그 엑스와이를 t로 치환시킬 건데 현재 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두 실수가, 자, 그러면 로그 x, x가 일보다 크다잖아. 일보다 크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예, 이런 식으로 할 거고 y도 일보다 크니까 y는 이런 데쯤에 있다고 쳐. 그러면 항상 일보다 큰 거를 집어넣어주면 요 로그 엑스와이라는 값이 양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저 식이 어떻게 바뀔 거냐면 y라고 그냥 써버리면 t제곱에 t제곱분의 일이 되고 빼기 두 배의 t 플러스의 t분의 일 이런 식으로 돼버릴 거다. 그럼 또 이제 이 녀석 전체를 내가 뭐 k라고 치환시키면 그 k는 또 산술기하 때문에 최소값이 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이 부분은 t의 아니지 k지 k의 K의 제곱에다가 빼기 이를 한 거지. 이번엔 더하기 아니다, 그지? 빼기에 이케이다. 그래서 k제곱 빼기 이케이에 빼기에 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자, 이 녀석은 지금 범위가 이 이상이라 그랬습니다. 그지? 자, 요거 바꿔주면은 k 빼기 일 제곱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삼 이렇게 나올 건데요. 얘는 지금 축이 일이 돼버리는 건데 우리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한다? 이부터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k가 이부터 이부터 가야 되기 때문에 최소값은 이를 집어넣었을 때다. 그럼 계산해주면 일 빼기 삼이라서 마이너스 이의 최소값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사 번. 두 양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등식이 있는데 쟤네가 성립할 때, 자, 엑스와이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자, 이건 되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좀 옛날 문제 유형이기도 하고 치환식일 거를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자, 로그 삼의 x를 large x, 로그 삼의 y를 어, small y인데 small y를 large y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자, 우변을 보시면은 여기 양수랬기 때문에 x가 그냥 이 나가고요. 그냥 또 삼의 제곱에서 또 이 나가면 없어져서 그냥 또 얘는 그냥 x 더하기 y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럼 저 식 자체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그 다음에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인데요. 지금 얘가 의미하는 그래프로 의미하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 이항을 시켜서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면 원의 방정식이거든요. 오랜만에 갑자기 이게 나와서 당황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만들어 주는 거야. 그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돼가지고, 자, 여기 이분의 일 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 이 이분의 일. 반지름은 그러면 루트 이분의 일이겠지, 반지름이. 자, 이거 할 때 엑스와이 최대 최소를 물어보고 있다. 자, 그럼 이건 어떤 상태냐? 자, 엑스와이, 이 원이 있었는데 이 small 엑스와이 그럼 어떻게 해야 만들어지냐면 여기에서 지금 large x와 large y를 더해버리면 로그의 삼의 엑스와이, 이 엑스와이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럼 얘는 또 뭔 의미냐면 y는 해서 직선으로 바꿔보는 거지. 마이너스 일이란 기울기를 가지고 y절편이 로그 삼의 엑스와이, y절편이 이게 되는 형태인데, 그러면은 엑스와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여기 보이는 y절편이 클 때 엑스와이도 클 거고 y절편이 작을 때 엑스와이도 작은 그런 상태가 될 거야. 어떤 요 상태 원에 대해서. 자, 그럼 얘는 자, 반지름이 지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여기 원점에서 여기까지가 정확하게 지금 음, 루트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이 이런 원점을 지나가는 형태의 원이 만들어질 거예요. 음. 자, 이렇게 원이 만들어졌는데 지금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였냐면은 직선을 의미하는 거였거든. 그러면 요 한 점에 대해서 이 한 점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있을 거잖아. 그지? 그 직선에 대해서 여기 보이는 이거를 좀 연장을 해서 자, 연장을 했을 때 여기 보이는 이 y절편 있죠? 여기가 로그의 삼의 엑스와이로서 존재할 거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이 y절편이 제일 큰 지점이 언제일 거냐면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접했을 때겠지. 접했을 때 제일 작은 이렇게 예, 접했을 때 제일 큰 음, y절편 이렇게 했을 거고, 밑으로 이렇게 접했을 때 영 콤마 영이지, 그지? 영 콤마 영에 이렇게 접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접했을 때 그때 가장 작은 y절편이 이렇게 존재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접한다라는 건 어떻게 처리했었냐면 중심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란 지점에서 거리가 반지름, 여기 보이는 이 거리가 거리가 지금 루트 이분의 일 반지름이랑 똑같이 나오도록 하는 게 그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고일 때 배웠던 거죠. 쉽지 않아. 그래서 저 직선 x 플러스 y의 마이너스 로그 삼의 엑스와이는 영 이라고 하는 형태에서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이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재서 점과 직선 사이 그게 반지름이랑 똑같다. 공식 기억날지 모르겠네. ax by 더하기 c는 영이랑 엑스원, 와이원 사이 거리를 구하면 거리 d라고 많이 쓰고 루트의 a제곱 b제곱에 절대값의 에이엑스원, 비와이원, c를 다 더해주는 거였습니다. 그럼 다시 앞으로 여기로 되돌아와서 여기로 다시 되돌아와서 보시면 자, 루트에 자, 일 제곱 일 제곱 그 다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더하면 일 되고 로그의 삼의 엑스와이가 반지름인 루트 이분의 일과 똑같은 지점을 찾아라. 그럼 양변에 루트 이를 곱해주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고 일 빼기 로그 삼의 xy 절대값 풀면 일 되든 마이너스 일 되든 이렇게 되고, 그럼 로그 삼의 엑스와이가 이가 되든지 영이 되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가 됐을 때 최대값은 삼의 제곱 구가 되고 최소값은 일이 되고 최대값 구, 최소값 일 두 개를 더하랬으니까 답은 십. 인데 지금은 이 정도까지 몰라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예, 요 마지막 문제는 크게 유념하지 마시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아까 전에 이제 이 부분들은 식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프보다는 기본 개념을 좀 다시 떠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